안녕하세요. 오늘도 <laughs> 맛있는 먹방 준비해 왔어요.
구심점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음, 비빔면.
목회자 하나가 넘어지면 성도들이 흩어져. 그런 것처럼 그 목회자라는 게 구심점으로 앞장서서 나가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지.
오늘은
사람은 다 연약해서 성도가 그렇게 작정하고 그놈들이 작정하고 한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면 사람이 넘어질까 안 넘어질까?
음, 이렇게 새우, 새우, 새우 곁들인 음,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 목사님 그 사람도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음, 먹으면서 짧은 대화 나누길 바래요.
그래서 목사님 연구에서 칠십 있거든.
오늘은 월요일인데 제가 좀,
목사 안수 저기 전도사님 목사 안수에서 신자였어.
음, 우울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약간의 질병이 있긴 한데, 어,
유튜브에 목사가 되는 거 보면 그래서 지금 사십오 킬로미터
그거를 그냥 무릅쓰고 생활하고 있거든요.
하고 전도사님 위해서
근데 오늘 왠지 왜 이렇게, 어, 속이 상하고 왜 이렇게 우울한지 모르겠어요.
목사하고 전도사가 너무 목사 목사가 그 말씀을 아니라
아무튼 먹방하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길 원해요.
목사는 다 기도도 또 목사는 주님의
음, 지금은, 어, 점심시간이고요. 점심시간 맛있게 드세요.
살아야 된다. 근데 그래서 전도사님도 기도를 해야지.
음,
왜냐면 목사도 연약한 사람인데 그 목사님도 남이 잘못하고
음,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아버지가
무엇을 할까, 어, 컨텐츠도 생각하는 날이고요.
전도사님이
뭐,
신앙에서
저 같은 경우는
세상 사는 사람
평일을 시작할 때 영화를 보거나
좋은 목사라고 목사를 추천해야 돼. 근데 싫어하는 사람을 보면 교회가 어려워.
영화를 보거든요. 왜냐하면 영화를 보면서 이제 힐링하는 것도 있고
근데 그게 주님의 마음이 와야지
나름대로의 주인공 같은 삶을
목사님도 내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보고 이렇게 살면서 아버지 마음이 내게 와야지.
사니까 더 이제 자존, 그 위축감이 덜어, 덜어지고
그게 시작이 아버지가 내 안에 안 계시면 목사고 뭐고 다 못해. 장로도, 권사도, 목사도 못해. 주님의 마음이 와서 주님을 자꾸 던지는 거 아니야.
오늘 아침에는
내가 또 거기서
음, 만두, 만둣국을 먹었어요.
그러면은
음,
우리 교회 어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계시는데 남편하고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술만 먹으면은 목을 바지에 들어가지고
뭐 꿈은 요즘은 잘 안 꾸고요.
그래가지고 도망쳤어.
더
애를 낳고서 이제 도망치고 남편 것 같아서 두려워가지고
상태가 좀 <laughs> 안 좋긴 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기도하다가 도로 내려오는 거야.
음,
그리고 애를 데리고 살고 또, 또, 또 남편이 그러면은 술 먹고 그러면 또 도망가. 그러면서 쫓아다니는데 지금은
근데 그걸 인정하기보다는
본인이 기도할 때마다 나 죄는 어떡하냐 이러니까 도망가지 못하고 사는 거야.
음,
근데 지금은 우리 교회 와가지고
하루를 어떻게 즐겁게 사나
깨지는
할까.
그리고
초점을 그렇게 먼저 내는 거니까.
남편이 이번에 저기 명예 권사로 저기 됐는데 너무 놀라운 거지. 나중에 기도원에 와서 들어오셨던 분이 여기 동네 살았던 분이에요. 맞겠지.